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오늘 함께해서 너무나 기쁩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과 나눌 말씀 제목은요, 이것이 진짜다, 이것이 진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 말씀드린 것처럼 2주 만에 뵙죠. 예, 너무 반갑고 좋네요. 네, 저희 지난 그 2주 사이에 한 열흘 정도에 걸쳐서 이제 성경에 등장하는 그 지역들을 이제 가보고 돌아봤습니다. 제가 이제 원하는 곳에 바로바로 가기 위해서 제가 직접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열흘 동안 달렸는데, 이제 그 차 돌려줄 때 보니까 달린 거리가 한 3200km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 보니까 가는 날 오는 날 빼면은 한 매일같이 서울에서 부산까지 계속 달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렇게 다니면서 참 맨 처음에는 이제 과거 동로마 제국의 수도였던 콘스탄티노플이 있는 그곳의 상징과도 같았던 또 아야 소피아 성당, 거기도 둘러보고, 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또 일곱 교회들, 그리고 또 핍박의 시대에는 그 땅 밑으로 굴을 파고 들어가서 그곳에서 교회를 만들고 도시를 만들어서 살았던 그런 곳들도 제가 이제 쭉 돌아보았습니다. 여러 곳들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제가 잠깐 깜빡하고 있었던 것들을 다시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제 처음 출발하기 전에도 이제 나는 성경에 나오는 그 교회들을 보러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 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죠. 자, 그 말을 할 때만 해도 저도 단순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옛날에 그 지었던 교회들 그 모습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생각만 저도 출발할 때 하고 있었는데, 현지에 가서 직접 보다 보니 하고 딱 생각이 난 것이 있었습니다. 무슨 생각이 떠올랐느냐? 맞아. 교회는 건물이 아니지. 이 생각이 저에게 떠올랐습니다. 왜냐? 만약 그 건물들이 교회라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교회가 건물이라고 한다면, 제가 둘러보았던 그곳들은 어떤 역사적인 의미, 아니면 또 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예술적인 의미, 또는 고고학자들에게는 고고학적인 의미, 그런 것들이 있을지 몰라도 우리 성도들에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건물이 지금까지 유지되어 있는 곳들은 지금은 다 이제 그 지역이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거기 지금은 옛날에 교회였던 데는 다 뭘로 바뀌었냐면 모스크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 이제 다 흔적만 남아있는 곳들, 그 유적으로만 있는 곳들은 뭐 말 그대로 유적으로 기둥만 몇 개 있기도 하고 아니면 뭐 복구되고 있는 중이거나 이런 것이죠. 말하자면 옛날에 그 영광의 교회들은 다 이제는 간데 없고, 지금은 흔적만 있고 예배가 드려지는 곳은 한 군데도 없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아, 맞아. 교회는 건물이 아니지. 바로 그것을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생각을 하고 나서 제가 다시 보게 되었더니 거기에 모여있던 진짜 교회인 그곳에서 예배를 드렸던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교제를 했을 그 사람들, 바로 진짜 교회였던 그 사람들이 보이던 것이죠. 저는 편하게 차를 타고 그것도 잘 닦여진 고속도로를 타고 다니면서도 와 멀다, 와 멀다 이러면서 달렸지만 어떤 분들은 그 길들을 옛날에 걸어서 또 지금처럼 제대로 길도 잘 닦여지지 않은 그곳을 걷거나 낙타를 타면서 이동했어요. 아마 바울이 그러했겠죠. 또 목숨을 위협하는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기 위해 이 땅을 파 들어가면서 자신들이 살아있을 공간, 또 자신들이 예배드릴 그 공간을 땅을 속에 파 만들어가던 그 성도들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그들이 예배하던 어떤 예배당으로서의 그 건물의 기능은 이제 다 했을지 모르지만 그들이 예배하던 그 교회는 사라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그 교회가 지금은 더 커지고 커져서 전 세계가 곧 교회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게 뭐냐? 아, 이것이 진짜구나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예배하고 있는 이 장소, 동남아파트 상가 3층에 여기 이 장소가 우리의 교회가 아니고 이 안에 있는 우리들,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진짜 교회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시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런 교회의 특성을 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 우리 짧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에서 교회가 뭐냐라는 것을 아주 압축적으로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교회란 무엇이냐? 우리가 이 말씀에서 찾을 수 있는 단서. 자, 첫 번째는 뭐냐면 두세 사람이 모이면 곧 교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 것, 이것은 나 개인의 차원의 문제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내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은 개인이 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최소한 두 사람이 모여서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해서 함께 교회를 이루도록 우리 주님이 계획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만약에 로빈슨 크루소처럼 만약에 무인도에 제가 혼자 가게 되었다라고 해봅시다. 거기에서도 내가 그래도 내가 목사네, 여기에서 내가 교회를 만들어야지 라고 해서 저 혼자 간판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도 연수초대교회 간판을 만들고 예배를 드리면 그것이 교회가 되느냐? 나 혼자 이 예배하는 거는 될 수 있지만 그러나 교회는 될 수 없다는 것이죠. 무인도에서 나 혼자서는 될 수가 없어요. 왜? 적어도 나 말고 다른 사람이 한 명은 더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교회는 곧 무엇이냐? 공동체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공동체는 혼자서는 공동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오른손 왼손 따로 분리시켜 가지고 함께 공동체다, 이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적어도 나 외에 다른 누군가와 함께 우리는 함께 믿음의 삶을, 믿음의 공동체를, 그리고 믿음의 교회를 이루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믿는 이들을 따로따로 알아서 믿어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서 함께 하나 된 교회로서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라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그 함께라고 하는 것도 그냥 같은 장소 안에 있는 함께가 아니라, 그냥 같은 장소에 있어서 함께가 아니라 어느 정도냐면 마치 우리는 한 몸인 것처럼 함께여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 몸 안에 있는 우리들은 지체다. 즉 우리는 어때요? 각각 떨어져서 팔이 한쪽 떨어져 나가면 팔이 알아서 혼자 살아서 움직입니까? 그럴 수가 없죠. 이 팔은 이 몸에 붙어 있을 때, 내 다리도 역시 같이 붙어 있을 때, 그때에 살아있는 것이고 그때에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각각의 성도들이 마찬가지로 이 교회가 되었을 때에 교회라고 하는 한 몸의 지체가 되어서 그 안에서 유기적으로 우리가 하나가 되고 움직일 때에 그때에 온전한 교회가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그래서 어때요? 하나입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이고 우리는 하나로서 하나의 목표를 두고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그 하나의 목표란 뭘까요? 머리가 지시하고 움직이는 대로 우리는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머리는 무엇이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유기적으로 한 몸을 이루어서 움직이는 공동체, 그렇게 적어도 두 사람 이상이 모여 있을 때에 이 교회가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진짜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자, 진짜 교회의 그 원형적인 모습이 사도행전 4장 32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믿는 무리가 <clears throat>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자, 보니까 그 지금 초대교회의 모습이죠. 연수 초대교회가 아니고 성경에 나오는 예루살렘 교회, 가장 먼저 세워졌던 이 예루살렘 교회인데 그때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 믿는 무리가 한 마음 한 뜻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정도가 그냥 우리는 하나, 어깨동무하고 이런 정도가 아니고요. 진짜 어느 정도로 하나가 되었냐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이 얘기 무슨 얘기예요? 내 사유재산이 없고 그냥 다 같이 쓰는 거예요. 부자나 가난한 이나 따로 구분하지 않고 필요한 게 있으면, 내가 넘치는 게 있으면 그에게 주고 이렇게 함께 썼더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놀라운 일이죠. 사람이 일생 가운데에 가장 순수할 때가 언제일까요? 예, 여러분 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그렇죠? 어린 아기가 그래도 가장 순수하잖아요. 그렇죠? 좀 세상의 때가 덜 묻었을 때 그 순수한 아기. 근데 이 순수한 아기들이 아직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할 때 이제 겨우 엄마, 아빠 이런 거 이제 입으로 이제 말하기 시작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 뭘까요? 아, 싫어도 있지만 그거 말고 내 거야. <laughs> 예, 내 거야. 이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내 거야. 와, 움켜쥐면서 만약에 그 아기가 놀고 있는 장난감을 장난으로 이제 뺏어가지고 아, 이거 내가 가져가야지 이러면 뭐라고 그래요? 내 거야. 안 돼. 이러잖아요. 그렇죠? 이게 어린 아이들이 가장 많이 쓰는 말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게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그래도 가장 깨끗한 이 어린 아기 때도 아, 이거 내 거다. 뺏기기 싫다. 나만 갖고 싶다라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아주 활활 타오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어쩌면 내가 가지고 싶은 거, 이 소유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의 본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사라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사라지지 않으면 어떻게 네 거 내 거 없이 다 같이 쓰는 일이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까? 인간의 본성을 거스르는 일들이 생겨났다는 것이죠. 자, 요 조금 뒤에 나오는 34절, 35절을 보세요. 서로 함께 쓴다는 게 뭐 요즘 같이 뭐 하는 것처럼 나에게 필요 없는 거 이렇게 주고 그냥 뭐 이런 공유 개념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자, 34절, 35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그들이 각
나누어 줌이라. 아멘. 예, 아주 놀라운 일이죠. 부자들은 자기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줬대요. 이 말씀을 되게 감명 깊게 읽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루겠다라고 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마르크스입니다. 마르크스. 마르크스 누군지 아시죠? 공산주의 이론을 만들어낸 바로 그 사람. 자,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니 거 내 거 없이 다 같이 나누어 쓰는 세상. 와, 이 말씀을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감동적이라서 그래 이걸 이루어야지 라고 생각한 사람이 마르크스죠. 그래서 부자도 없고 가난한 사람도 없고 다 같이 똑같이 잘 사는. 그래서 성경에는 근데 부자들이 스스로 자기 땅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줬다고 그러는데 현실에서는 부자들이 안 내놓잖아요. 그러니까 뺏어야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산주의 세상에서는 어떻게 돼요? 예, 부자들은 우리를 착취한 거야. 다 빼앗아서 다 같이 나눠야 돼. 자, 이렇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해서라도 하여튼 다 같이 나누면 되려니 라고 생각하는 굉장히 이상적인 생각으로 만들어진 이 세상의 이론은 공산주의 이론인데, 자, 그래서 어때요? 뭐 이렇게만 진짜 된다면 굉장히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이 되겠어요? 그래서 한때는 그게 가능한 줄 알고 이 지구 위에 절반가량은 다 공산주의 세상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간과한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냐? 지금 우리가 <clears throat> 32절을 읽고 그 다음에 34절, 35절 읽었잖아요. 중간에 몇 절이 빠졌어요? 33절이 빠졌어요. 여기가 중요한데 이걸 건너뛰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33절을 한번 볼까요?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이 과정이 없이 다 나누기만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게 된 겁니다. 이 나누는 일들은 누가 강요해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 그리고 이게 사람의 힘으로 이게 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오직 무엇이냐? 33절이 이야기한 것처럼 바로 그들 가운데에 주 예수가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사람의 힘으로는 이게 가능합니까?
여러분이 뭐 지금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고 있습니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내 거 꺼내가지고 막 같이 다 쓰세요, 이렇게 얘기하기는 너무나 어려운 것입니다. 왜? 그것은 우리 안에 우리가 어린 아이 때부터 가지고 있던 우리의 본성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거스르기는 너무나 어려운 일이죠. 뭐라도 남들보다 하나 더 가지고 싶고, 공짜라도 어디서 있으면은 내가 같은 공짜라도 남들 하나 가져갈 때 두 개 가져가고 싶은 게 우리 사람의 마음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 본성을 거스른다, 그리고 다 같이 온전한 하나가 된다, 진짜 말만 하나가 아니라 진짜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이 마태복음 18장 20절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뭐라고 그랬어요? 두세 사람이 모이는데 그냥 모이는 게 아니고 어떻게 모여요? 내 이름, 이 말씀을 하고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그때에 교회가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이름에 모여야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에 두 사람 이상 모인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뭐 다 보면은 두 사람 이상 다 짝을 지어가지고 이야기도 나누고 하잖아요. 그러나 두 사람 이상만 모여 있다고 해서 다 교회가 아니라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모였을 때 교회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뉴스를 보니까 어제도 광화문 광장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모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이 나도는 와중에도 많은 분들이 모였어요. 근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도 우리가 그곳을 교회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여도 그것은 교회가 아니에요. 어쩌면 그들 중에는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집사님도 계실 것이고 권사님도 계실 것이고 그럴 거예요. 하지만 그곳에 모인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곳은 교회는 아닌 것입니다. 뭐 다른 목적에 다른 어떤 모임일 뿐이지 교회는 아니에요. 교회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 안에서 모였을 때에 교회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의 이름이 빠지면 그것은 교회가 아니다. 자, 히브리서 10장 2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히브리서 10장이 말씀하는 것도 뭐라고 그래요? 모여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우리는 공동체로 교회가 되기 때문에 함께 모여야지, 모이지 않으면 교회가 아니다. 근데 그냥 모이는 게 아니라 여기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그날은 어떤 날일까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겠다 하신 그날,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자. 이 얘기는 뭐예요? 그냥 모이자가 아니라 무엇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모이는 것은 아무런 이 세상의 다른 사람들의 모임과는 우리는 다른 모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모임이 아니고 교회로 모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과 함께 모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이 모인다면 그곳에 많지 않은 수가 모여도 그것은 교회라고 주님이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18장 20절이 말씀하는 것처럼 거기에 몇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두세 사람, 그렇죠? 두 명 또는 세 명이 모여도 내가 그들 가운데 있느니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결국 교회란 무엇인가? 사람이 꼭 많이 있어야만 교회가 아니라는 것이죠. 단 두 명만 있어도 교회인 것입니다. 오늘 오후에도 우리가 이제 셀 가족 예배 같이 함께 할 텐데 여러분의 셀 가족들이 모여도 교회입니다. 셀 리더 혼자만 있으면 교회가 아니겠죠. <laughs> 근데 그 외에 한 명만 더 있어도 그것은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곳에 우리가 함께 있으니 이것이 교회이고, 오늘 우리는 주님의 몸이고, 그리고 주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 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진짜 교회입니다. 진짜 교회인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 바울이 그 옛날 그 곳곳을 돌아다니며 정말 먼 길을 다니면서 세웠던 교회, 그들이 모였던 어떤 장소로서의 교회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쩌면 이제 더 이상 그 기능을 하고 있지 못합니다. 어떤 장소로서의 교회는 그래요. 지금은 무슬림들의 예배 장소, 아니면 박물관, 아니면 그냥 어떤 유적지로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럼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실패했느냐? 실패했을까요? 아닙니다. 바울은 건물 교회를 세운 적이 없어요.
바울은 무슨 교회를 세웠느냐? 예수님이 있고 그 믿는 사람들이 있는 교회를 세웠던 것입니다. 사람 그리고 예수님, 이렇게 있으면 교회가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 복음을 들은 자들이 함께 모이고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렇게 해서 신약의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졌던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교회들, 여러 지역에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또 그 수가 어때요? 우리가 셀 수 있을 정도의 수이죠. 그러나 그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때는 예루살렘에 하나뿐이었던 그 교회로 출발을 해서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이 흩어지니까 안디옥에도 또 교회가 세워지고 또 안디옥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출발을 해가지고 곳곳을 다니면서 또 교회들이 세워지고 그 바울이 다니면서 지금의 터키 또 지금의 유럽 지역, 그리스, 이탈리아 뭐 이런 곳들까지 이르면서 교회들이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핍박받던 교회들이 마침내는 이 로마 제국이 다 교회가 되도록 바뀌었고 그것이 지금의 이 전 세계로 그리고 이 한국 땅 그리고 오늘 이곳 연수초대교회에 계신 여러분들까지 교회의 일원이 되도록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우리가 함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 연수초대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까요? 우리가 바라고 꿈꾸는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바울이 꿈꾸었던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바울이 꿈꾼 교회는 뭐예요? 건물을 세우는 그런 교회가 아니었던 것이죠. 자, 좋은 건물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제가 보니까 아주 인상적이었던 교회가 있었어요. 요한계시록 3장에 예수님이 칭찬만 하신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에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서 기둥이 되게 하리니. 이 교회가 어떤 교회냐? 빌라델비아 교회인데 지금 딱 가보니까 기둥만 남아있더라고요. 기둥만 엄청나게 큰 기둥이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이렇게 세워져 남아 있었습니다. 기둥만 남은 교회. 우리는 이 세상에 건물 짓는 교회가 안 되기를 바랍니다. 건물은 이 세상의 것이고 언젠가 사라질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바울은 어떤 교회를 세우기를 원했는가? 바울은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세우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건물이 아닌 사람을. 자, 디모데후서 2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바울은 디모데를 세우고, 디모데는 또 자기가 배운 대로 또 다른 충성된 사람들을 세우고, 그러면 그 충성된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이렇게 계속해서 사람을 세워 나가는 교회. 이것이 바울이 꿈꾸던 교회였던 것이죠. 우리가 세우는 것은, 우리가 세우기를 원하는 것은 건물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사람들을 세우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함께하는 자들, 함께 한 몸이 된 자들, 그런 자들을 계속하여 세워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의 진정한 성장인 것이죠. 건물은 사라져도 그 믿는 사람들은 사라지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며 또 다른 누군가가 믿도록 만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연수초대교회 역시 건물로 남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 사람이 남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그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빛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끊임없이 우리 계속해서 사람을 세우며 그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며 날마다 날마다 성장해 나가는 바로 그러한 교회 되기를 바라고, 우리 함께 그것을 꿈꾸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잠시